패배자들의 역사. 눈을 잃었지만 패배하진 않았던 장수 하후돈. 눈을 뽑아먹은 장수 하후돈. 그런데 정사에는 제갈량에게 참패한 기록이 없습니다. 하후돈. 조조의 최측근이자 위나라 창업 멤버 중에서도 가장 오래 살아남은 장수입니다. 연의에서는 방망파에서 제갈량의 불기에 속아 혼비백산 도망친 장수로 그려지지만 정사의 기록은 전혀 다릅니다. 정사에서 하후돈은 전방에서 활약하는 야전 지휘관이 아니라 후방과 내정을 책임진 안정형 장수였습니다. 유비와 포원술과의 전쟁에서도 그는 전면 돌격보다 요충지 방어와 병참을 맡았고 치명적인 패배 기록은 남기지 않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장면, 화살에 눈을 맞고도 싸운 사건 역시 정사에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장면은 광기가 아니라 전선을 무너지지 않게 버틴 지휘관의 집념으로 기록됩니다. 하후돈은 무너지지 않았고 부대도 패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내 조조보다 먼저 죽지 않았고 위나라 건국을 지켜본 뒤 최고위 관직까지 오른 채 생을 마칩니다. 하후돈은 눈은 잃었지만 전쟁에서 명성을 잃지 않은 장수였습니다. 소설이 만든 패배자, 역사가 남긴 생존자, 패배자들의 역사, 정사 속 하후돈이었습니다.